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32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강의 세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연속되어지는 강의 말씀을 잠시 떠나서 에베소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이 계속 이어지는 동일한 메시지 가운데 말씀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첫째 날 메시지는 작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성장에 대한 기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일에 오늘 말씀은 변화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발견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 변화가 우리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지금도 창조하시는 일을 그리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가운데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하신다는 거죠. 지금도 우리의 변화는 진행형입니다. 예수님 만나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됐죠. 이전에는 이방인과 같이 살았고 어둠 가운데 살았고 죄악 가운데 살았던 자들이었지만 예수님 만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변화의 연속이라는 것을 오늘 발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우리의 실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매일 경험해야 할, 매 순간 경험해야 할 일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실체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진짜 내 모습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내 모습을 보려면 우리는 다 거울 앞에 서야 합니다. 거울에 서면 내 모습을 비춰주기 때문이죠. 저는 거울 앞에 서지 않고 이 강단에 올랐다가 낭패를 당한 적이 많습니다. 어쩔 때는 넥타이를 안 매고 올라왔습니다. 어떨 때는 이게 삐뚤어져 있고 머리에 새집이 쳐져 있고 그런 이상한 모습으로 올라왔던 걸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여기 올라오기 전에 거울을 봤어야 했는데 안 보고 올라온 거죠. 나중에 설교 영상을 보고선 얼굴이 빨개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많으실 겁니다. 내가 진짜 뭔가 흐트러진 모습이 있는데 나만 모르고 다른 친구들은 다 알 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거울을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거울 앞에 서는 것은 내 외모를 비춰주지만 내 마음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내 속사람이 어떠한 형편인지는 보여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될 때는 우리의 모든 모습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꼭 발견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면 그 말씀의 내용과 상황과 스토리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는 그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나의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 성경을 읽을 때 다른 사람 이야기라고 읽으시면 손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목적으로 이 성경을 수천 년에 걸쳐서 수십 명의 저자의 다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 대하 드라마입니다. 성경은. 이 성경에 수많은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이 나를 닮았습니다. 사실은 그 모습이 내 모습이에요. 불평하고 원망하던 그 모습이 내 모습이고, 좌절하여 쓰러졌던 그 엘리야의 모습이 내 모습이고, 혈기로 내가 주님의 일을 하겠다고 일어서던 그 모세의 40세의 모습이 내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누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 나아가고 누구는 심판받고 저주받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선택하고 주를 따르는 일에 실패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진정한 거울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거울을 더 많이 보고 살아갑니다. 세상이라는 거울, 다른 사람이라는 거울을 보고 만족하기도 하고 교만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메뚜기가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교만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진짜 나의 모습을 보게 되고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의 역사가 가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한 8가지 정도의 이방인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이전에 내가 발견되어지는 나의 모습입니다. 그 이전의 나의 모습은 허망한 것을 쫓으던 자였고 총명함을 잃고 무지한 자가 되어서 마음은 굳어져가는 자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에서 떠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길은 주님과 함께하고 접붙인 자가 되었을 때입니다. 이전에 우리의 모습은 떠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자기를 방임에 내어버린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나는 거룩한 이기주의자가 되어야겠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여러분, 이기주의자들은 별로 우리가 본받고 싶은 사람이 아니지만 너무 자기를 사랑하는 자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영적인 이기주의자가 될 때 우리는 내 인생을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함부로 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택함받은 자녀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부로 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린 소중한 자예요. 그걸 방임하고 내 육체의 정욕에 따라 살게 내버려 두는 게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자기의 자녀에게 매를 들지 아니하는 자는 자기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내 자신을 사랑하면 우리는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방임에 내어버려 둘 수 없습니다. 내 욕심에 이끌리는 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 세상에서 지금 행복이라는 허울 가운데 우리에게 살라고 하는 메시지가 바로 정확하게 그거예요. 내 인생이니 내 마음대로 살라. 그렇게 살지 못하면 바보야. 이렇게 말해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더러운 것을 그 마음에 가득 담아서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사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곳이냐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요. 굉장히 소중한 기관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다 마음이 있어요. 우리의 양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무뎌지면, 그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 그 안에 쓰레기통이 됩니다. 더러운 것이 담겨요. 그러나 그 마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야 할 거룩한 그릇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할 때도 우리가 늘 예배의 순서 가운데 참회의 기도의 시간이 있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 시간 될 때마다 설거지를 해요. 내 마음을, 내 마음에 더러워진 것을 좀 씻어내고 오늘 주님이 주실 은혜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저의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은혜 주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변화의 과정 가운데는 이 두 가지 행동이 필요한데 뭔가를 벗고 무언가를 입으셔야 돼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데 이것을 거꾸로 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사람을 도리어 벗어버리고 옛사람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면 광야에서 모세에게 원망하면서 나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너희가 왜 우리를 여기에 인도해서 이렇게 고생시키고 여기서 죽게 만드냐고 원망하던 사람들은 이 새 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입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그럴 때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 따라서 믿음의 길을 가는데 후회스럽고, 왜냐하면 믿음이 없으니까, 이 길을 계속 갈 자신이 없으니까, 물에 빠져가고 있으니까. 우리 다 공통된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작업을 여전히 그 창조의 작업을 하시는데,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으심을 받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창조의 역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룩함으로 새롭게 지어준 새 옷을 입으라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바뀌고 우리의 모습이 바뀌는 것을 종종 경험합니다. 저는 군대 갔다 온 지 꽤 오래됐는데, 군대 갔다 와서 한 5년, 10년 전까지는, 후까지는 예비군 동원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기 남자 성도님들은 다 이해하실 텐데, 이분 다 이미 연세가 어느 정도 되셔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제 기억은 그때 제가 예비군 훈련을 갔는데 그 군복 제대할 때 가지고 나왔던 그 군복 입고 예비군 훈련 받으러 가니까 딴 사람이 돼요. 제가 그 군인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가 어떤 모습이었냐면, 지금 내가 반듯하게 가정 꾸리고 직장 다니고 존경받는 자리에 있는 그 모습이 아니라, 군인이었을 때는 어떠냐면, 우리가 새 <laughs> 옷을 군대에서 입고 있느라고 그 남자들이 참 희한한데 군복만 입으면 다리를 떨어요. 뭔가 건들건들대고. 군인이 뭐 다 그렇진 않지만 반듯한 군인이 훨씬 많지만 나쁜 버릇 배운 거 그때 다 다시 나오는 거예요. 다시 예비군 동원훈련 받고 그 옷 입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근데 오늘 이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은 어떻게 가능하게 되냐 하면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요술방망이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는 것과 같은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대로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이 이방인들의 삶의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이렇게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말에는 이 수신자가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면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와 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에베소는 바울의 수많은 전도 사역지들 가운데 가장 체계적으로 교육했던 도시예요. 그곳에 두란노 서원이 있었고 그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제자 언론 커리큘럼 다 완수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 옷을 거꾸로 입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니 너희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으니 너희가 배웠던 대로 행하라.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언제 배우냐면 3살 되기 전에 다 배웁니다. 근데 그런 책이 있었어요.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3살 되기 전에 다 배운다. 유치원 가기 전에 다 배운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 먹는 방식, 잠자는 방식, 그리고 우리가 생활의 습관의 어떤 습관이나 이런 내 삶의 모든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는 그 일들이 왜 유치원 가기 전에 3살 전에 그것이 다 완성될까요? 그 이후에는요, 우리가 잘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다 배웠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아이들이 한 유치원쯤 가면 걷는 거 배우려고 하겠습니까? 뛰어다닙니다. 자전거 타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첫 걸음 걸을 때 우리는 어떻게 걸었습니까? 두려운 일이었어요. 저는 기억 안 나지만 제가 그래 두려웠을 거라고 생각은 안 들지만 기억도 안 나요, 저는. 근데 다 그거 배워서 걷는 법을 배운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고개 한번 들면 부모들은 환호성을 칩니다. 이렇게 한번 몸 뒤집으면 기적이 일어난 줄 알아요. 그리고 아이가 한 걸음 내디디면 환호성을 부르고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난리가 나요. 걸었다고 애가. 근데 그 아이가 그 걷는 것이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두렵습니다. 근데 어떻게 걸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걸음을 떼고 나아갈 수 있을까요? 앞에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여러분, 배운다는 것은 겸손함을 요구하고 용기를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더 이상 배우지 않는 이유는 더 이상 겸손하지 않고 우리가 더 이상 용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익숙한 대로 사는 게 좋아요. 새 사람을 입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옛사람 옷, 익숙한 옷, 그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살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늘 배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사는요, 배우는 자예요.
이방 땅에 가면 나이가 다 이제 성년이 됐는데 그곳에서 외국어 배우는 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 언어를 배우려면, 문화를 배우려면, 그들을 존중하려면 두 가지가 똑같이 필요해요. 겸손함과 용기예요. 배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은 놀라운 변화를 의미하는데 핵심 구절에 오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 너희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이게 벗어버리는 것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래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심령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심령을 새롭게 한다는 것을 영어 성경에는, 저는 그 영어 본문을 같이 말씀을 준비할 때 항상 같이 읽는데 뭐라고 표현이 돼 있냐면 그 마음을 바꾼다고 하지 않고요. 마음의 태도를 바꾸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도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마치 야고보서의 그 혀에 대한 말씀처럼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뭡니까? 키예요. 근데 이게 혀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다 바뀐대요. 근데 우리가 변화할 때, 새로운 사람이 될 때 마음의 태도가 바뀌어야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게. 근데 그 태도가 잘 안 바뀌어요. 마음을 다 바뀌라 그러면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 찬양의 가사 가운데 제가 오늘 함께 찬양하면서 은혜 받은 게 뭐냐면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라는 찬양의 가사가 세 곡에 다 들어있더라고요. 주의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근데 주의 마음을 주는 게 뭐, 주님이 주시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될까 제가 찬양하면서 묵상하고 메모를 했는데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배워야 해요. 그냥 주님의 마음이 딱 내게 그냥 선물같이 딱 오면 주님의 마음으로 바뀝니까? 그게 가능합니까? 잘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배워가는 거예요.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 와서 나를 배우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주님 우리 보고 와서 배우라고 하셨어요. 근데 왜 배우질 못하죠? 우리가 더 이상 겸손하지 않고 우리가 더 이상 용기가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변화의 방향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든지 세상을 닮아가든지 할 것입니다. 오늘 그 변화하는 실제적인 행동 강령으로 6가지를 소개하는데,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분노하지 말라 그래요. 혹시 분노가 일어나더라도 그 밤을 넘기지 말라고. 원수가 틈탄다고. 세 번째, 너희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면 도둑놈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도둑질하는 사람들은 도둑질하지 말고 열심히 일하라 그래요. 그리고 손으로 수고해서 선한 일을 시작하라. 넷째, 더러운 말을 하지 말라. 성령의 근심을 하지 말라. 근심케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용서하라. 이것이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실제로 우리가 따라야 할 모습들입니다. 오늘 이 변화의 모습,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근데 그 옛사람을 버리는 것은 나의 욕심, 유혹받기 쉬운 욕심, 기억하십시오. 근데 옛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내 욕심 따라 사는 것이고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버릴 자신이 있습니까? 그것을 버리는 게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용기가 없으면 우리는 새 사람 벗어버리고 옛사람 입으려고 할 겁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우리 태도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옷을 만들어주고 계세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만들어진 옷. 지금도 하나님 우리에게 지어주시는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일에 실패하게 되면 이 두 가지가 다 변화에 필요한 것이죠. 무언가를 벗고 무언가를 입는 거예요. 무언가는 버리고 무언가를 취하는 거예요. 이 둘 중에 하나라도 함께 가지 않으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어떤 귀신 들린 자가 있는데 예수님의 그 능력을 자꾸 그 바알세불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귀신이 들렸는데, 7 귀신이 들렸는데 쫓겨났어요. 귀신이. 쫓겨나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 깨끗해졌어요. 소제했다는 거예요. 클린해요. 근데 그 귀신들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때는 더 많은 귀신, 더러운 귀신을 데리고 들어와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안 좋아졌더라. 이것은 오늘 이 에베소서 4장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일 중에서 뭔가가 부족한 거예요. 무엇이 바뀌었냐면, 무엇이 필요하냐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집을 청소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이게 벗어버리는 거예요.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집의 진짜 주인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벗어버리는 것은 청소하는 것이죠. 깨끗게 하는 것이죠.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이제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예전에 살던 방식대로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여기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라고 인정하고 사는 것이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이 주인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둘 중에 하나는 바뀌어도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더 악화되어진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꾸로 새 사람을 자꾸 벗어버리고 옛사람의 옷을, 그 누더기 같은 옷, 그 지금 입을 필요도 없는 군복 꺼내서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게 더 좋다고. 나 그렇게 살고 싶다고. 누가 그렇게 얘기했냐면 광야에 함께 모세와 함께 걸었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그들의 시간이 40년이 걸리며 한 세대가 다 사라질 때까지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새로운 민족으로 바꾸시는 그 과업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은 아브라함과 같이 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았냐 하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고향을 떠난 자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죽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약속하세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갈 수 있느냐. 여러분, 그 지시할 땅으로 갈 때 우리는 늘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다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인가? 아, 이 사람들은 본향을 찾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본향은 내가 난 곳 본향이 아니라 더 나은 본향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될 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변화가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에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자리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자리예요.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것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지으신 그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주인 되어지신 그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주님을 닮은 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변화가 저와 여러분에게 경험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일을 주님이 하십니다. 함께 고백하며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